김 전 국장의 사망은 이재명 대표 헬기 이송건에 대한 당시 야당의 공격 때문이라는 취지로 발언했던 정승윤 전 권익위 부위원장. 고인의 죽음은 김건희 씨 명품백 수수 사건이 아닌 이재명 대표 헬기 이송과 관련이 있다는 주장을 펼친 겁니다.
고인이 헬기 사건으로 매우 힘들어했다는 것은 분명한 사안이고 야당 의원들 전부 고소 고발 다 할 것이다. 그 말을 하셨는데 사실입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하지만 올해 팔월 김 전 국장이 남긴 유서 형식의 메시지가 공개됐습니다. 스트레이트는 유족의 허락을 받아 이 메시지 전체를 확보했습니다. 고 김 전 국장은 자기 자신에게 보낸 카카오톡 메시지에서 지난 이십 년간 만든 제도를 제 손으로 망가뜨렸다. 이젠 뒤늦은 후회라고 적었습니다. 이어 가방건 외의 사건들은 최선의 결과가 나왔다고 자부한다. 그리고 숨지기 바로 전날에는 가방건과 관련된 여파가 너무 크다. 제 잘못은 목숨으로 치르려 한다. 그 방법뿐이라고 남겼습니다.
그때 막 종결 처리되고 나서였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죄송하다. 어, 내 뜻은 그게 아닌데 뭐 이해해서 이렇게 밀어붙이니까 어쩔 수가 없었다라고 좀 어, 죄송하다 이런 이제 이야기를 이제 하셨죠. 하시고.
국장의 유족은 스트레이트 팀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. 김 전 국장이 생전 남긴 유언대로 권력자에게는 더 엄격하고 약자에게는 좀 더 인간적인 모습을 보이는 권익위가 되길 기원합니다.